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tab compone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샘플 중에 compo underbar tab 샘플을 열어보십시오. 자, tab은 요놈이죠. Tab component 요거고요. 자, 여러 개의 화면들을 묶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어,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division을 여러 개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 위에 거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화면들을 다른 것들을 보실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업무 화면 그릴 때 아주 많이 사용되는 component죠. 이렇게 눌러서 화면들을 다른 거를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component입니다. 기본적으로 tab component 사용 방법은 tab을 추가한다든가 삭제할 때는 tab을 여기다 그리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Add Tab, Delete Tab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번째 tab을 선택한다든가 뭐 앞에 tab을 선택할 때는 Next Tab, Previous Tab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ab의 property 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텐데, tab 전체에 대한 property가 있겠죠. 그거는 이쪽에 요 위에 부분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tab page라는 게 있죠. tab page, 요 한 개 한 개를 tab page라 그래요. 그래서 tab page별 property는 요 아래 tab page라고 된 요 부분 조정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tab을 선택하실 때는 아까처럼 오른쪽 버튼 누르고 Next Tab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tab index property에서 영 쓰면은 첫 번째 게 tab이 선택이 되겠죠. 여기다가 일 하시면 두 번째 tab을 선택하실 수도 있겠죠. Tab index를 조정해서 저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 할 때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자, 개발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페이지를 본다고 tab index를 일 이렇게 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용자한테 이대로 오픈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tab, 지금 선택한 요게 사용자한테 처음으로 보여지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 까먹지 마시고 개발할 때랑 다르게 오픈할 때는 tab index를 영 하셔야지만 사용자가 최초 tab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거 좀 주의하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ab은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tab을 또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division 위에 유알엘 줄 수도 있고 division 위에 직접 그림을 그릴 수도 있죠. tab도 마찬가지예요. tab 위에다가 tab page property에 가서 유알엘에 보시고자 하는 화면 유알엘을 이렇게 거실 수도 있고요. tab page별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tab page별로 tab 위에 직접 그림을 그려서 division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요게 어디 들어갈까요? Division도 왜 contents라는 property가 있었죠? 얘도 tab에 가보면 tab page 쪽에 contents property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컨텐츠 에디터 열린다 그랬죠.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요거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것들을 조금 더 알려드리면 탭 제어라든가 탭 페이지 위에 올라가는 요 이미지죠. 그거 얘기를 좀 드릴게요. 탭 페이지에 올라가는 이미지는 탭 페이지에 보시면 이미지 아이디 property가 있습니다. tab res 이렇게 돼 있죠. 요거 뭐라 그러지? 환경 얘기할 때 start 엑스엠엘 쪽 얘기할 때 드렸는데 resource 있다 그랬죠. 자, tab res 어디 있을까요? 이쪽에 있겠죠. 가볼까요? global global tab의 resource는 여기 있다 그랬습니다. Images 들어가 보면 tab underbar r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버튼 그릴 때처럼 디자이너가 이미지를 이렇게 네 개를 덧붙여 그리는 거예요. 근데 요거 하실 때 요거는 이제 선택했을 때 탭 모양이에요. 요거는 가만히 그려놓은 걸 보시면 살짝 올라와 있죠. 두 픽셀 정도. 그리고 선택이 안 된 것들, 요거는 두 픽셀 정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 요거 요렇게 처리하셔야만 누른 효과와 안 누른 효과 차이가 나겠죠. 그런 것들 디자이너 분들이 신경 쓰시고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탭은 음, 이미지 올라가는 건 이렇게 하시고요. resource를 만들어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설명드릴 때 질문이 간혹가다 이거 나옵니다. 그 탭에 글자가 이렇게 한 줄만 나오죠. 여러 줄이 나온다든가 탭이 이렇게 안 붙고 이중으로 붙는다든가 왼쪽으로 붙고 뭐 이런 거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기본 탭 component 갖고는 안 되고 저희 쪽 옵션 component 중에 free option이에요. 어, 옵션 component 중에 multiline tab이라는 게 있습니다. component가 제가 이 샘플은 적용을 안 해놨는데 그 multiline tab component를 이용하시면 탭이 이제 버튼이 탭 버튼이 여러 개 올라올 수, 여러 줄로 올라올 수 있게끔 그렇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탭을 제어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division 제어할 때랑 똑같습니다. 요, 얘를 요거를 더 한번 들어보죠. 탭을 선택하시면 탭은 division보다 조금 더 한 depth 더 들어갑니다. 자, 탭 전체가 있겠죠. 그럼 탭 전체는 아이디가 있겠죠. 제가 이걸 탭 투라고 해놨어요. 탭 각각의 탭 페이지가 또 있죠. 탭 페이지에도 아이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탭 투라고 돼 있죠. 그러면 현재 요 탭 페이지 첫 번째 거 제가 tab index를 일로 줬으니까 두 번째 탭이 되어 있네요. 자, 전체 탭의 아이디는 탭 투입니다. 그죠? 요 탭 두 번째 탭 페이지의 아이디는 소문자로 탭 투죠. 그 다음 요는 거기에 들어가 있는 다시 버튼 component죠. 이렇게 되죠. 표시가 탭 투 밑에 있는 탭 투 밑에 있는 버튼 제로죠. 자, 얘를 제어하고 싶습니다. 물론 아이디는 버튼 제로니까 자, 탭을 제어하실 땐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tab index를 선택하시는 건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 탭 투의 탭 안에 버튼 제로에 text property를 뭐로 바꿔라, 이런 식으로 처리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요?
자, 누르면 이렇게 바뀌죠. 탭 페이지 바꾸고 여기 있는 글자 바꾸고, 뭐 제가 이런 코딩을 해놨으니까 이런 것들 참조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두 가지 정도 더 알려드릴게요. 탭의 타이틀 올라가는 거 있죠? 음, 탭의 타이틀은 탭 페이지에 보면 text property가 있어요. 텍스트. 요게 바로 탭 페이지에 올라간 요 글자입니다. 자, 탭 페이지의 타이틀이 되겠죠? 그건 text property에서 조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preload라고 하는 property가 있어요. Preload. Preload가 여기 있죠. 자, false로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탭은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탭, tab index에 지정한 탭 있죠. 그것만 로딩이 된 상태고 나머지는 아직 로딩이 안 된 상태가 디폴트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그 탭 페이지에 걸려있는 모든 유알엘들 있죠. 여기 있는 걸려있는 유알엘들, 그거를 전부 다 로딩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냐, 뭐 그거를 지정하는 게 preload property입니다. 그래서 얘가 뭐랑 상관이냐면 누를 때마다 서버에서 유알엘 정보를 해당하는 화면을 가져오게 할 거냐, 아니면 미리 다 갖다 놓고 할 거냐, 네, 그런 것들을 제어하실 때 쓰는 거예요. Preload를 false로 밀어, 만들어 놓으시면 아무래도 탭 버튼을 누를 때 깜빡이는 현상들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tab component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용법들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